지금 슈퍼살롱 타시는 분들은 이 서스펜션으로 튜닝을 하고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해준다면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thank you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지베이션에서 신제품으로 어, 판매하고 있는 타우러스 슈퍼살롱, 뭐 개선된 버전, 업그레이드된 버전, 어, 이 친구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슈퍼살롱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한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한 이 년간 어, 이렇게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제품인데, 거기에 걸맞게 이지베이션 회사에서도 막 이것저것 막 개선하고 수정하고 업그레이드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모터 출력은 사천 와트, 사천 와트 해가지고 최대 팔천 와트까지 어, 고출력 제품이고요. 최고 속도는 대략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 육십 볼트에 사십오 암페어, 굉장히 큰 용량 어, 배터리를 들어가 있고, 가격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외관상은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고, 뭐 슈퍼살롱을 지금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뭐가 달라졌는지 딱 바로 찾으실 수 있을 정도로 <laughs> 눈에 띄죠. 여기 보시면은 어, 이거 뭔지 아시죠? 이 타우러스 X에 들어가 있는, 어, 엘시디 디스플레이인데요. 이 타우러스 슈퍼살롱에도 이렇게 장착 가능하도록 뭐 배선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키를 돌리고 스로틀 키면은 이렇게 다 들어오죠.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를 쓸 수 있게 됐다는 게 또 하나의 바뀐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디스플레이는요, 뭐 기본적으로 장착돼서 나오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구만 구천 원에 그 추가 상품으로 구매를 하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 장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 선을 그냥 여기 코드에다가 꽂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대리점 가고 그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어, 누구나 진짜 초등학생이 봐도 아, 이거는 그냥 코드만 꽂으면 되는구나, 어, 이렇게 쉽게, 어, 장착이 가능하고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이 친구의 장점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 유압이 빠졌을 때, 어, 이런 쪽쪽쪽 돌리는 걸로 초보자분들도 간편하게 이렇게 유압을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 버튼 들어가 있고, 라이트는 역시나, 어, 부엉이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엉이 라이트는 제가 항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밤에도 잘 보이고 국민 라이트라 불릴 정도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 지시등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얘도 이 년 전이랑 동일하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별도로 튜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크락션 같은 경우는 거의 오토바이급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굉장히 소리가 크고 뭐 차가 반응 못할 정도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크락션 튜닝 별도로 하실 필요 없고, 이 스로틀도 이렇게 손가락 레버로 당겨서 출발할 수 있는 뭐 그런 스로틀이 들어가 있고요. 스로틀 감도는 슈퍼살롱은 좋았어요. 그냥 옛날부터 좋았기 때문에 따로 뭐 이게 뭐 스로틀 감도가 안 좋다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즉각적으로 잘 반응하고 부드럽게 잘 가동이 됩니다. 에코 터보 싱글 듀얼, 이 버튼 같은 경우는 뭐 싱글로 쓸 건가 듀얼로 쓸 건가 그런 거 선택하는 건데, 굳이 싱글로 이렇게 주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무조건 듀얼 놓고 출발하시면 되고, 에코터보 같은 경우는 limit을 해제하느냐 아니면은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을 하느냐 뭐 이런 버튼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굳이 필요가 없겠죠. 이 친구는 자전거 도로를 합법적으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어 무조건 그냥 터보로 다니시면 됩니다. 어 보시면은 핸들대가 되게 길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타우러스 X에 들어간 핸들대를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 제가 항상 항상 슈퍼살롱을 지금 세 번째 리뷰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 핸들대 좀 긴 거 넣어주시면 좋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긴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주행할 때 뭐 핸들 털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완전히 개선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별도로 뭐 핸들 튜닝을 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은 이게 폴딩이 안 되는 그런 일체형 핸들대를 넣었기 때문에 뭐 이걸 또 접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굳이 이것까지 접어야 될 필요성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보통은 전동 킥보드는 이렇게 뭐 대 한 개로 이루어져 가지고 이렇게 어 발판이랑 같이 연결되는 구조인데, 얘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굉장히 탄탄한 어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강도가 좋겠죠. 제가 진짜 이거는 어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목보강, 목보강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목보강 같은 경우도요, 이지베이션에서 별도로 막 튜닝품으로 판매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 슈퍼살롱에는 기본 장착돼서 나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안전적으로 좋은 거니까 내구성이 높아지고 뭐 목이 이렇게 파손돼 가지고 뭐 사고가 나거나 그럴 일을 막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는 넣어주면은 무조건 thank you입니다. 보통 가격대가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튜닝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렇게 순정으로 넣어주면은 무조건 받아야 돼요. <laughs> 그리고 mudguard 제대로 들어가 있고 어, 디스크 브레이크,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십삼 인치예요. 이 슈퍼살롱 타이어 같은 경우는요, 정확히 몇 킬로까지 탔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 타이어 수명이 굉장히 오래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일 년 정도 탔나? 일 년 정도 탔는데 타이어를 교체도 안 했었어요. 타이어 내구성은 굉장히 좋다. 어, 그리고 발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은 모습입니다. 뭐 공유 킥보드 몇 번 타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은 킥보드가 이렇게 커? 하실 정도의 그런 반응이 항상 나왔습니다. 여기에 안장을 달 수 있습니다. 안장은 기본적으로 장착돼서 나오고, 여러분들이 뭐 떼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만들어둔 영상 보시고 떼시면 됩니다. 그리고 kickstand, kickstand를 보시면은 굉장히 탄탄한 kickstand로 이루어져 있고, 뒤에를 보시면은 서스펜션, 어, 이 서스펜션이 교체가 됐습니다. 드디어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백팔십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타우러스 X에 들어간 똑같은 서스펜션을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이것도 진짜 대폭 향상이 된 거죠. 옛날에는 그 스프링 서스였는데 그 스프링 서스가 좋긴 하지만 이 찌그덕찌그덕 거리는 소리, 어, 굉장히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소음이 많이 적어진 그런 서스펜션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어, 이렇게 타이어 십삼 인치 들어가 있고 디스크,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개선된 게 있어요. 옛날에는 이 mudguard가 있어도 막 비 오면 비 다 튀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거를 위해서 이렇게 <laughs> 물 가리개가 한 번 더 들어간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뒤에 mudguard 개선, 뒤에 서스 개선, 그리고 목보강 기본 장착, 그리고 핸들대 연장, 그리고 디스플레이 튜닝할 수 있는 배선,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충전 시간 같은 경우를 좀 많이 물어보시던데, 음, 여기 보시면은 충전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듀얼 충전을 지원하고 최대로 충전기를 물릴 수 있는 게 제가 십오 암페어까지 이렇게 물려봤는데 뭐 딱히 고장이 나고 비엠에스가 나가고 뭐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권장량으로 한 오 암페어, 오 암페어, 십 암페어 이렇게 급속 충전기를 물리게 된다면 대략 한 네 시간 반, 네 시간 반 정도의 완충을 할 수 있고, 일반 충전기만 사용하셨을 때는 대략적인 시간이 스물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전동 킥보드 회사들이 다 모두 가격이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알아보니까 원자재 값이 올라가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 같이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 이지베이션 같은 경우는 원자재 값을 올려도 어, 우리가 소비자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것들은 다 해주고 싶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대폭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목보강 같은 경우도 뭐 회사에서 한 개 판매하면은 그게 다 돈이고, 뭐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어 이것도 튜닝폼으로 판매하면 다 돈이고 한데, 아무래도 가성비 전동 킥보드 회사다 보니까 어 이 가성비를 어떻게 해서든 잡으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제가 이 친구 바로 타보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느낌인지, 뭐 어떤 모습인지, 바뀌었는데 어, 어떤 게 달라졌는지 실제로 체감적으로 바뀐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제가 한 슈퍼살롱을 일 세대 때 어, 한 일 년 정도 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선이 됐던 신형 슈퍼살롱, 어, 그 친구도 리뷰를 했었고, 그렇게 타다 보니까 어, 이 친구를 탔을 때 느낌을 바로 알겠어요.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이 핸들대가 넓어졌어요. 이 핸들대가 넓어졌을 때 가장 좋은 거, 핸들대가 좁으면 좁을수록 보세요. 이렇게 달리면은 이 핸들 털림이 이 핸들 털림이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어, 상당히 넓어지면서 안정적인 모습. 제가 슈퍼살롱을 탈 때는 웬만하면은 핸들대를 정말 긴 걸로 튜닝을 했었어요. 그 이유는 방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핸들 털림, 이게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튜닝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에 댐퍼 한 개 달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목보강 같은 경우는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할 수 있으면은 해라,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전동 킥보드가 어, 목 쪽이 되게 취약하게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뭐 목이 부서질 것 같은 그런 불안함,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타우러스 슈퍼살롱 목이 부러진 적은 없지만 그래도 더 탄탄하게 만들고 안전하게 쓰면은 어, 좋은 거는 좋은 거잖아요. <laughs> 어, 그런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목보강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주행할 때 이 불안감이 좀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도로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지베이션 제품을 타서 좋다 느껴지는 거는 어, 대인 대물 보험을 들 수 있다는 게 굉장한 메리트입니다. 이 보험 같은 경우는 <laughs> 제가 이렇게 가다가 앞차가 정차해가지고 내가 뒤에서 때려 박았어. 박았는데 저 차를 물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보험사에서 만든 보험들은요, 박아서 사고가 나서 내가 다쳤을 때 그거에 대한 부상 치료비 뭐 그런 게 나오는 거고, 저 차를 물어줄 때는 only 백 퍼센트로 제 돈으로 물어줘야 되는데, 이지베이션 같은 경우는 대인 일억, 대물 일천만 원까지 보험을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저런 택시 같은 거 뒤에서 어, 내 과실 백 퍼센트로 박는다고 해도 국산차 정도라면은 범퍼로 천만 원까지는 안 나오죠. 그래서 자기 부담금 이십만 원 내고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안정감 뭐 이런 게 좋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지베이션 제품을 좀 많이 타고 있고, 전동킥보드 모터는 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더 많은 종류가 있겠지만 얘는 지금 스피드형 모터가 들어갔거든요. 어, 스피드형 모터의 장점은 어, 최고 속도가 되게 높다, 어, 이런 장점이 있고요. 토크형 모터 같은 경우는 최고 속도가 느리지만 뭐 등판력이나 가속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이제 이 슈퍼살롱 같은 경우는 좀 장거리 주행에 특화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어, 스피드형 모터를 많이 고집하지 않나 싶어요. 옛날에 슈퍼살롱 초기 버전 때 이 스피드형 모터를 넣었을 때는 출력이 굉장히 약했어요. 약해가지고 어, 지금 오르는 어, 도선사 같은 경우를 어, 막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어, 이번에는 모터 출력이 업그레이드가 되기보다는 컨트롤러가 대폭 향상이 됐어요. 이 토크와 출력, 어, 이게 다 같이 향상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언덕길에서도 굉장한 속도로 오를 수 있는 그런 놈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도선사를 한번 올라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친구의 토크와 출력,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선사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laughs> 도선사 오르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출력이 빠른 겁니다. 어, 마치 타우러스 뉴 지티 같은 느낌? 그 정도 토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서스펜션이 좀 바뀌다 보니까 고속에서 안정성은 굉장히 높아 보여요. 꿀렁꿀렁 거림이 없고, 잠시만요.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이거 씨. <laughs> 이 출력은 제가 전에 리뷰했던 슈퍼살롱도 똑같은 컨트롤러를 사용해가지고 출력이 굉장하거든요. 이거 완전 뉴 지티만큼 속도로 치고 올라가는데요? <laughs> 이게 슈퍼살롱이 옛날에는 좀 승차감 좋고 장거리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런 뭐 등판력, 어, 이렇게 높이 올라가면은 되게 힘들어하는 그런 애였어요. 이렇게 빠르게 달리면요, 그 배터리가 빨리 소모돼서 많은 거리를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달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어, 여러분들한테 빨리 달리고 싶으면 빨리 달리고 배터리를 아껴 쓰려면 네가 아껴 써. <laughs> 나는 선택권을 줄게. 좀 그런 듯한 느낌으로 지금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도선사가 낮은 곳이 아닙니다. 낮은 곳이 아니라서 뭐 고가 전동 킥보드 타고 와도 여기서 힘들어하고 그런데 이 친구도 뭐 저가는 아니죠. 지금 이백만 원대가 넘어갔다 보니까 좀 고가적인 라인으로 좀 들어가긴 했는데 어, 확실히 어, 출력이나 배터리 이런 밸런스, 토크 이런 것들은 진짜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제가 이거를 타고 올라오면서 느껴졌던 게 뭐냐면은 어? 이거 뉴 지티랑 비슷한 듯한 느낌인데? 왜냐하면은 이 서스펜션이 좀 딱딱해지다 보니까 어 이거 뭔가 이 스포츠한 느낌도 난다, 어, 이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전에 슈퍼살롱을 탈 때는 이 서스펜션이 되게 말랑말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속 내려가면서 winding을 탔을 때 좀 꿀렁꿀렁 거리는 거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딱딱합니다. 그로 인해서 승차감을 좀 버린 것도 있기는 있지만 아 그래도 어, 이 세팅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슈퍼살롱 타시는 분들은 이 서스펜션으로 튜닝을 하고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해준다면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thank you입니다. 역시 슈퍼살롱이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가격 같은 경우가 이백이십구만 원으로 지금 뭐 원가 상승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 비싸다 느낄 수 있겠지만 이지베이션 회사에서도 이제 그런 걸 알았겠죠. 알았다 보니까 목보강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튜닝들을 거의 다 포함된 가격으로 이렇게 내보낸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단점이 있었지만 그 단점을 극복해내는 그런 듯한 느낌이 있고, 뭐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방향 지시등, 어, 방향 지시등이 너무 콩알만해요. 그래서 어, 방향 지시등 같은 경우는 어, 튜닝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좀 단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 보자면은 어, 무슨 단점이 있을까요? 어, 이렇게 탄탄해진 이 친구를 가지고 무슨 단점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차가 없으니까 살짝쿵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터리가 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최고 속도가 어느 정도까지 나는지는 모르겠어요. 대략 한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쓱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땡길 데가 없네요. 땡기고 싶은데 땡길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어느 분께 추천하면 좋을까 싶었을 때 이 친구는 일단 배터리가 사십오 암페어 하면은 대략 주행거리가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는 무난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 이십오 킬로미터 정속 주행하면 팔십 킬로미터 이상도 나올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어, 배달하시는 분들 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뭐 출퇴근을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한 왕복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 하시면은 어, 슈퍼살롱 정도만 타줘도 충분히 어, 이렇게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좀 장거리 라이딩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어, 이 슈퍼살롱 선택해 보시면은 튜닝할 거 거의 없이 가성비 좋게 이렇게 기체를 만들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 승차감 좋은 놈에 이것저것 어, 업그레이드를 하고 핸들대도 넓어지고 이렇게 시인성 좋은 뭐 디스플레이 이런 것도 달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슈퍼살롱 정도라면은 솔직히 진짜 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그런 친구가 아닐까 싶어요. 지금 되게 가성비 좋게 지금 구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선택하셔도 뭐 그렇게 후회하실 거나 어, 그런 거는 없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이 제품 링크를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많은 제품 리뷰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